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오랜만에 거래 tier list가 새롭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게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들이 들어가 있지 않더라고요. 이번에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캡슐들이 나왔잖아요. 거기에서 새로운 캐릭들이 있는데요. 그 캐릭들은 지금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아마 다음 업데이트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점 가만히 주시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캐릭들이 올라갔을까요? 또한 어떤 캐릭터가 떨어졌을까요? 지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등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D등급은 이렇게 0점부터 19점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많은 캐릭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만 봐도 134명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캐릭들은 거의 다 캡슐들에서 나오는 common이나 레어, 어쩔 때는 에픽 등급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거의 다 common이나 레어 등급입니다. 아니면 예전에 배너에 나왔다가 지금은 배너에 나오지 않고 거래로만 가능한 캐릭들이 있거든요. 그런 캐릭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빅맘 진화재료인 제우스하고 프로메테우스가 있는데요. 이 친구도 거래가치가 0이에요. 그냥 주거나 받을 정도로 거래가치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예전에는 PVP가 있었는데요. 이 등급에 따라서도 캐릭터를 나눠줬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모두들 받을 수 있던 브론즈 퓨처 트랭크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디오가 있는데요. 디오도 여러 개가 있으면은 천국 디오로 에볼루션을 할 수가 있긴 하죠. 하지만 이제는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거래 가치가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미나, 스트롱, 마카엘번이라고 있는데요. 이 친구도 4성으로 나왔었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오브를 가지고 있는 후지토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스노우 캡슐에서 얻을 수 있었던 산타루피도 들어가 있습니다. 노엘도 예전에는 던전이 있어가지고 던전 캐릭으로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처음에 나왔을 때는 거래가치가 상당히 높았지만 이제는 10점이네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산타 에스카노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발독하고 무멘라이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등급은 이렇게 20점부터 45점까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C등급도 처음만 딱 외워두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완전 똑같아요. 거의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C등급을 한 번만 잘 봐두시면은 절대로 헷갈리지가 않으니까 한번 잘 봐두세요. 20점을 보시면은 시카다이, 그 다음에 미즈미하고 미스테리우스키, 유이양하고 미호크, 마지막으로 테크 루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25점을 보면은 러스트, 아처, 시로, 그 다음에 야마토가 있습니다. 29점을 보시면은 바라간하고 세일러문이 있고요. 30점을 보시면은 골드가프하고 자마스, 그 다음에 세이카하고 미나토, 아즈마, 오뎅, 그 다음에 아이젠하고 베지터, 마지막으로 유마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35점을 보시면 소마, 램, 파트리시아, 캐럿, 그 다음에 엘리어 솔저하고 보아행콕, 레이저 호크스, 징비하고 엘리자베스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40점을 보시면은 주비와 락스타하고 제브라, 그 다음에 플래티넘 유노하고 유스케, 또한 코요테 스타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45점을 보시면 하쿠, 비네고 도피오, 긴토키하고 제인게츠, 그 다음에 오차코 우라라카하고 마지막으로 라이트닝 카쿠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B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등급을 보시면 예전하고 아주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인물이 딱 눈에 띄는 거 보이시죠? 바로 용의 딸입니다. 야, 용의 딸이 B등급까지 올라왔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친구를 보니까 뭐야, 속성도 가지고 있잖아. 원래 예전에 나온 캐릭이라 속성이 없는 줄 알았는데 도중에 이렇게 비속성이 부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용의 딸이 나중에 뭐야, 진화가 되려나? 하여튼 이렇게 B등급 상단까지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완전 똑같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호박캡슐의 거래 가치가 계속적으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굳건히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시세이를 가지고 있는 친구도 많지 않나요? 저도 시세이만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B등급 상단으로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육성 바라간보다 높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거든요. 진짜 신기한 일입니다. 그리고 female 레이겐도 거래 가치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있긴 하네요. 또한 보치 같은 경우도 지금도 뽑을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B등급 상단에 유지하고 있다는 게 약간 의구심이 듭니다. 저라면 거래를 하지 않을 것 같긴 한데요. 하여튼 이렇게 거래 가치가 변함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티어표를 보도록 할게요. 네, B등급을 보시면 이렇게 50점부터 299점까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 가치가 그전하고 아주 똑같거든요. 변한 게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가 추가가 되었죠. 보시면 이렇게 밀림나바 용의 딸이 있는데요. 이 친구만 150점으로 등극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예전에 그냥 모두 다 얻을 수 있는 캐릭터였는데 이렇게 거래 가치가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보니까 뭔가 특별한 것도 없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거래 가치가 올랐지? 참 특이한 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보시면 거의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최상단 TP가 270점을 마크하고 있긴 하네요. 그래도 혹시나 거래 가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며시 천천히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이름을 잘 보신 다음에 거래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냥 이미지만 보고 거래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거래 가치가 똑같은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본 다음에 거래를 하셔야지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올리게 되면은 금세 B상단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꼭 잘 확인하세요. 네, 그 다음에 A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등급도 그 전에 올려드렸던 거랑 완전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썸머 세이버가 다시 A등급으로 올라오긴 했네요. A등급 맨 하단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면은 거래가 바뀐 것이 없거든요. 유타도 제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긴 하네요. 그런데 왜 거래 티어표가 또다시 올라왔을까요? 아마 거래 가치가 바뀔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바로 거래 가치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등급을 보시면 이렇게 300점부터 9999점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토도로키 윈터부터 프로그까지 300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플래티넘 이치고가 350점이고요. 무잔이 450점을 마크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그린조가 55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오반이 800점입니다. 또한 유타가 1000점을 마크하고 있고요. 챌린저 브로리, 미나토하고 토시로가 1100점입니다. 별패스도 아직까지 1100점을 유지하고 있긴 하네요. 그 다음에 윈드 카쿠주하고 워터 카쿠주, 또한 5성 50하고 시노부가 1200점을 마크하고 있으며 골든 아그리파가 1300점, 초쇼우가 1350점, 그 다음에 인조인간 21호가 1400점입니다. 게코모리아가 1500점이네요. 그 다음에 주조가 2200점이고요. 리베가 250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female 고조가 3550점이고요. 그 다음에 그 위를 보시면 치히로 류쿠이라가 7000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챌린저 렌고쿠가 9000점이고요. 마지막에 카게노가 9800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S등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등급도 변한 게 없죠. 완전 똑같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S등급은 진짜 잘만 사놓으면은 그래도 거래 가치가 쭉 유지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것 같긴 하네요. 그럼 거래 tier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노말 레이겐이 12,000점, 그르르3도 12,000점, 토비가 14,500이고요. 캄바가 15,000점, 진모리가 17,500, 야마모토가 20,000점입니다. 우르키오라가 26,000점이고요. 하시라마가 28,000, 그 다음에 카이도우가 34,000이네요. 뭐야, 1,000점 올랐잖아. 그 다음에 셀 벌린이 63,000이고요. 골드 센지 무라마사가 65,000, 골드 토비가 72,500, 골드 캄바가 75,000, 골드 진모리가 90,000점이네요. 그 다음에 DBZ 브로리가 12만이고요. 골드 우르키오라가 12만, 그 다음에 류쿠가 26만 5천, 고블린 슬레이어는 자기 마음대로입니다. 와, 부럽다. 그럼 이제 여러가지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보 상자가 6,000점이고요. 또한 펌킨3 상자, 초쇼 상자죠. 1,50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트루미 상자가 1,000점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시노부하고 오지터 상자가 1300점, 시로 상자가 900점, 그 다음에 체인소맨 상자하고 그레이 사정 상자가 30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새벽 게임 패스가 1500점이고요. VIP 게임 패스가 600점, 살 것들이 300점입니다. 그 다음에 스타더스트 번들하고 gem bundle 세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펍캡슐이 5000점이고요. 로얄 캡슐이 900점, 로얄 캡슐 플러스가 800점입니다. 펌킨 캡슐이 300점인 것을 알 수가 있으며 또한 R들을 보면은 100% R이 9800점, 90%가 3300점, 마지막으로 80% R이 300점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트 메뉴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보신 다음에 세트로 구할 수 있으면 세트로 구해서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거래 tier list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변한 건 별로 없습니다. 아마 다음에 나올 거래 tier list가 생각보다 많이 바뀔 것 같긴 한데요. 그때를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을 기대해봐야 되겠죠? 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